Superdino 다음 이야기.
한번 신나게 달려보자고.
네, 대장. 거기 소란스러운 차량들 당장 멈추세요. 마을 안에서 이렇게 소란스럽게 다니시면 안 되죠.
대체 뭐가 그렇게 소란스럽다는 건데? 아죠?
네, 대장.
볼까?
예. 여러분이 큰 소음과 난폭 운전으로 공룡들을 불편하게 했다는 신고가 들어왔습니다.
아니, 무슨 소리야?
발뺌 그만하시고 어서 차에서 내리세요.
뭐? 난폭 운전을 했다고?
당신들 지금 당장 이 마을에서 떠나세요.
그럼 너랑 1대1 자동차 경주로 승부를 내자!
좋아요. 대신 떠나는 것만으로는 안 돼요. 잘못을 인정하고 공룡들에게 꼭 사과하고 가세요. 매주 일요일 우리들의 공룡 친구 Superdino 렉스팀 출동!